안녕하세요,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, 텔론입니다. 오늘 해볼 챔피언은 수영장 파티 렉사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료는 이렇게 들어주고요. 정복자 승전보 민첩한 초호의 일격 절대집중 무리를 건 눈자 공격속도에 정예능력치 방어력 육 들어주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개보도록 하자. 가자! 아무 생각 없이 보기 좋은 렉사이 일 티어냐고? 지금 오피던데 약간.
와우.
얘들아, 지금 텔론이 해줬으면 하는 거 일 분 안에 해줬으면 하는 거 있으면 말해봐. 일 분이야, 일 분. 일 분 안에 해줄 수 있는 거 다 해줄게. 인트로 해달라고? 오케이. 아무 생각 없이 보기 좋은 스낵무비. 아우, 재밌다. 샷건 해달라고? 또 있니? 쉬즈곤 불러달라고? 알았어. He's gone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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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형 지금 시청자 삼백 넘었어. 부담스러워해. 부담스러워 살짝. 막 호들갑 떨면 애들 더 나간다고. 아! 아! 삼백 명! 와! 와! 이러면서 다 나간다고.
진짜 그 익룡소리 때문에
아, 미안해. 어. 어, 뭐야, 마이크 갑자기 지랄이야. 어, 이 새끼는. 어, 감, 진짜 깜짝 놀랐네. 어, 진짜 깜짝 놀랐네, 마이크. 어, 마이크 갑자기 나갔어, 마이크. 옴닉설? 나 옴닉인 거 들켰냐? 안녕하세요. 섹스. 아, 죄송. 오류해놨습니다. 자, 하자. 먹자. 먹어! 평큐! 큐! 큐! 흐아! 흐이야! 흐이야! 됐어. 저리가. 땅, 큐! 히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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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와, 와!
기러기 두 번만 해줘요.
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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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우후. 어, 뺐고, 어? 뭐야, 있는 거 아니었어? <laughs> 아, 전면 없는데 저지랄한 거야? <laughs> 일도 예상을 못했어? 상대 잘하네. 어, 이렇게 먹었네. 기분 개좋아. 야, 과연 바이게가 있을 것인가? 바이게야 있니? 혼자 있구나. 어? 오지 마라. 어? 하나, 둘, 셋, 하나, 하나.
<laughs> 너무 슬퍼. 너무 슬퍼. 아이씨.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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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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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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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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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. 아, 바위게 못 먹은 건 좀 큰데, 근데? 야, 여기까지 먹을 수 있을라나? 도전? 도전, 도전? 어? 쟤 육 렙이잖아. 너 죽어야 돼. 한 명은 죽어야 돼, 어차피. 너 들어가 버려, 갑자기. 어때? 가자, 와서. 됐지? 이제 파밍해. 가자! 하나, 둘, 셋. 망했다, 망했다, 망했어. 가자! 가자! 아, 좋아요. <laughs> 대가리 좋아요. 어, 야소 불쌍해. 거야, 이거, 이씨. 어, 근데 좋은데? 데미지? 미쳤다. 정글 한번 싹 깔끔하게 돕시다. Q. 기다려봐. 어? 아! 아! <laughs> 죽었다. 그래도 궁 빼고 점합했다. 응. 오. 와! 히히! 히히! 나이스. 점멸은 안 써도 되는데. 따봉. 어, 좋다. 데미지 개 깔끔하네요, 리얼. 슉. 확실히 라인 클리어가 미쳐가지고. 가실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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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기다려, 기다려.
What you gonna do?
안 가야지. 잘 가. <laughs> 싸워. 오, 여기 있다. 내가 알고 딱 그런 거 아니야. 어? <laughs> 저기 있다고. <laughs> 그래서 안 들어간 거야. 알았어? 얻어 걸린 거 아닙니다. 자, 한번 그쪽 감. 갑니다. 라인 딱 위셉.
톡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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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 좋아, 아우 좋아. 세 명이서 다 먹자. <laughs> 밀자 밀자. 야스오의 눈물. 근데 이거 렉사이가 먼저 다이브 치는 게 훨씬 좋겠다. 포탑 그 데미지 빼는 용으로 가면 되니까. 여기 있니? 있네. 어, 내 거야. Leveling 차이 오지고. 호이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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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이양.
귀요미, 귀요미, 귀요미.
깔끔하게 다 돌고 가자. 오케이. 툭. 자, 집 가자. 이거에 이렇게 가자. 잠만. 와우! 일로 와! 일로 와! 하나, 둘, 일로 와! 응, 나이스. 아, 다 했고요. 음, 퇴! 나이스. 데미지 개 좋다. 이거 먹자. 내 거야, 이거 실패. W, Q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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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, 형, 형. 어, 콤보 이런 식으로. 뭐야, 이거. <laughs> 잘못 탔잖아. 이거랑 이거랑 이어져 있는 줄 알았지? 어. 아, 뭐야! <laughs> 여기 아니라고. <laughs> 내가 원한 건 그게 아니란 말이야. 다시 이거 타. 오케이. <laughs> 가봐, 가봐. 가봐. 가자! 어, 미안해. 피해주고. 아쉬운데, 저거는? 어. 기다려봐. 수, 형. 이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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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! 가지 말자, 그냥. 형, Q, Q, Q. 아, Q. 이거 막 타먹어도 되겠다. Q. 저기, 어, 더 하고 있어. 우후! 이야! 어우, 씨, 짧아! 아깝다. 다음 템 뭘로 가지? 잠깐만요. 생각 좀 해볼게요. 스테락 브이에스 아, 아우, 둘 다 돈이 애매하네. 이거 가자 그냥. 한 번에 나오는 거 가는 게 좋아. 그리고 상대 암살자들이 많아가지고 어, 스테락 가주는 게 더 좋을 듯. 잠깐만.
가실? 가실? 가지 말, 어? 우와!
다음 템은 쇼진 가자.
가! 넣고!
오, 완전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.
나이스!
진짜 최고의 선배.
어, 개, 개 좋은데, 이거? 아! 내 거야! 이 집 내 거야. 아, 근데 확실히 이게 초반에 잘 돌고 하니까 좋네요. 어? 어디 보자. 딜량 아주 좋고.
어, 이즈보다 낮아.
음, 제, 어, 제 쓰레기야.
쓰레기네. 아니,
나도 알아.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구만. <laughs> 꽁냥꽁냥? 꽁냥꽁냥이야, 우리?
꽁냥꽁냥보다는 그냥 편한 거 아닐까요?
꽁냥? 양, 땅콩! 렉사이는 여기까지 <laughs> 해보겠습니다.